안녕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to 부정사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선 우리가 이제 노트 필기할 준비를 하고요. 연필이나 펜을 들고 선생님의 영상을 들으면서 함께 이제 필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o 부정사. 정말 많이 들어봤던 문법 용어입니다. 그치? 자, to 부정사라고 하는 건 사실 동사에다가 to를 붙인 형태를 우리가 to 부정사라고 하고, 이제 동사에 to를 붙인 이 to 부정사는 더 이상 동, 동사의 기능을 하지 않아요. 어, start는 동사에서 시작을 했지만 to를 붙인 이후부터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야. 자, 어떤 품사 역할을 할 수 있냐면 세 가지. 자, 뭐였지? 명사, 형용사, 그리고 부사. 명사, 형용사, 부사 총 세 가지의 품사 역할을 한다고 해서, 즉 품사의 역할이 정해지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to 부정사라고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동사에다가 to를 붙였더니 더 이상 동사가 아닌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하는 게 to 부정사였고, 오늘은 이 세 가지 품사 중 명사처럼 쓰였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용이 되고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자세히 배우게 될 거야. 즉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즉 to 부정사가 명사처럼 쓰였을 때는 어떻게 하냐라는 거지. 자, 우리가 명사라고 하는 것을 우선 좀 다시 한번 더 복습을 해봐야 될 건데, 명사라는 건 사람, 사물, 동물, 그리고 장소 등의 이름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문장에서 어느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명사였더라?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명사였어. 즉, 주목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명사였고요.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봐야 될 게 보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었지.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가 있었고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가 있었습니다. 이거를 줄여서 subject complement라고 하고요. 얘는 object complement, 오씨라고 해요. 문장에서 주격 보어가 들어갔다. 이건 몇 형식이었죠? 그치, 이 형식 문장이었고요. 자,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가 들어갔다 라고 하면 몇 형식? 오 형식 문장입니다. Okey-dokey. 자, 그럼 to 부정사가 명사로 사용이 됐어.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단 말이지. 그러면 첫 번째, 주어 자리에 들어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자, 원래 얘들아, 동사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다라고 끝나는 게 동사야. 근데 그 동사에다가 앞에 to를 붙여버리면 얘가 명사로 사용됐을 때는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 이렇게 해석이 돼요. 즉 study는 공부하다야. 그런데 거기에 to를 붙여버리면 to study, 공부하는 것 또는 공부하기라는 명사가 돼버리는 거지. 그럼 만약에 이 to 부정사 to study가 주어 자리에 왔을 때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뭐뭐 하는 것, 은, 는, 이, 가 조사 은는 이가가 붙어요. 은는 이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영어 공부하는 것은 재밌어요 라는 문장 만들어 볼게. 자, 공부하다는 study야. 근데 영어 공부하는 것, 것, 영어 공부하는 것이니까 앞에 to를 붙여. To study English. 영어 공부하는 것은. 자, 얘가 지금 하나의 주어 자리에 왔죠? To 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왔다. 우리는 얘는 명, 단수 취급해요. 그래서 is. 재미있는 fun. To study English is fun. 영어 공부하는 것은 입니다. 재미있는 몇 형식? 이 형식 문장이야. 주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왔지. 자, 그런데 동사 is에 비해 주어 to 부정사가 너무 길어요. 우리 이럴 때는 어떻게 바꿔주더라? 가짜 주어 it을 쓰게 됩니다. 그치, 가짜 주어 it을 쓰고요. 나머지는 똑같아요. 똑같이 동사 is fun. It is fun만 해버리면 진짜 주어가 사라진 거죠. 자, 우리 원래 진짜 주어는 뒤로 빠집니다. 뭐 하는 것은 to study English. 자, it is fun to study English. 이 말이나 to study English is fun. 요 문장이랑 똑같은 문장이에요, 뜻은. 근데 다만 얘는 얘는 가짜 주어고요. 얘는 진짜 주어죠. 즉 가짜 주어는 해석하지 않아요. 그냥 주어 자리를 짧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가짜 주어를 넣은 것이고요. 가짜기 때문에 해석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영어 공부하는 것은 즐겁습니다. 재밌습니다. 똑같이 위 문장이랑 같은 문장이 돼버려요. 알겠죠? 자, 두 번째. 자, 우리 to 부정사가 명사로 사용될 때는 주목보, 목적어 자리에 들어오는 겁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뭐뭐 하는 것에다가 우리 보통 목적어는 을를이라는 조사를 붙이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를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어, 나는 좋아해요. 책 읽는 것을. I like. 자, 책을 읽다는 read예요. 그치? 근데 책 읽는 것을, 자, 얘를 명사화 시킵니다. 어떻게? to를 붙여서요. 그래서 to read books를 해버리면 나는 좋아합니다. 책 읽는 것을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들어왔어요. 그치? 자, 삼 번. 자, 삼 번은 주목보, 보어 자리에 들어간 경우고요. 자, 보어 자리는 선생님이 아까도 말했지만 두 가지가 있어요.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 자, 주격 보어는 이 형식 문장이고요. 목적격 보어는 오형식 문장이더라. 자, 여러분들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to 부정사가 보어로 사용됐을 때 얘가 이 형식, 즉 주격 보어로 사용이 되면 해석을 할 때 뭐뭐 하는 것이다 정도로 해석을 합니다. 주로 비동사 뒤에 비동사 뒤에 to 부정사가 와서 얘는 주어를 보충하는 뭐뭐 하는 것이다 정도로 해석을 해요. 예를 들어서 나의 꿈은 의사 선생님이 되는 거예요 라고 했을 때 나의 꿈, my dream 이다, is. 자, 뭐야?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의사가 되는 것, to become, 뭐뭐가 되다, to become a doctor이 되겠죠. 자, 그래서 내 꿈은 입니다. 뭐야? 내 꿈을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 의사 선생님이 되는 것인 거죠. Okey-dokey. 그래서 주로 비동사 뒤에 오는 게 주격 보어, 보어로 사용됐을 것이고요. 자, 목적격 보어로 사용됐을 경우에는 자, 예를 들어볼게. 나는 예상합니다. 그가 오기를. 자, 나는 예상해요. I expect. 누구를? Him. 그를 예상해요. 자, 이까지가 삼형식이에요. 근데 그가 오기를 예상하는 거죠. 돌아오기를. 자, 돌아오다는 come back입니다. 자, 근데 뭘 붙여? to를 붙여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죠. 아, 예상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to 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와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to 부정사는 to에다가 동사 원형을 붙였을 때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오늘 명사적 용법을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명사처럼 사용됐을 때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해석이 되고 주어 자리에 들어갔을 때는 뭐뭐 하는 것은, 는, 이, 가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들어오면 뭐뭐 하는 것을, 를 그리고 보어 자리에 들어왔을 때는 이형식 주격 보어 자리에서는 뭐뭐 하는 것이다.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자리에 들어오는 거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됐나요? 자, 그러면 한 개 더, 오늘 더 추가적으로 설명할 게 있어요. 바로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예요. 자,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도 역시 얘는 하나의 덩어리로 명사 취급을 합니다. 자, 명사 취급을 한다는 건 다시 정리하면 어느 자리에 들어간다? 그치? 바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고요. 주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많이 들어가요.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첫 번째, 어, 무엇을 할지 의문사 what을 적어서 what to 동사 원형. 무엇을 뭐뭐 할지. 그 다음에 할지. 자, 언제 뭐뭐 할지 의문사 when을 적어서 when to 동사 원형. 언제 뭐뭐 할지. 자, 삼 번. 누가 뭐뭐 할지 의문사 who를 써서 who to 동사 원형. 누가 뭐뭐 할지. 또는 누구를 뭐뭐 할지 하면 whom to 동사 원형. 누구를 뭐뭐 할지. 그 다음에 오 번. 어떻게 뭐뭐 할지. How to 동사 원형. 어떻게 뭐뭐 할지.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안 되는 거 하나가 있어요. 이유를 나타내는 why. Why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없습니다. Why to 동사 원형은 없어요. 알겠지? 그럼 예를 들어 볼게. 아까 선생님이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얘네들이요. 하나의 명사처럼 쓰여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댔어. 그럼 주어 자리에 들어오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무엇을 해야 할, 어, 누구랑, 아, 누구랑 갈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자, 그러면 누, 누구랑 갈지. Whom to go with. 누구랑 갈지는, 자, 지금 얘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명사처럼 쓰였고요. 얘가 주어 자리에 왔어요. 자, 그럴 때는 쌤 단수 취급한댔어요. Isn't decided. 누구랑 갈지는 결정되지 않았다. 누구랑 갈지는 결정되지 않았다. Whom to go with isn't decided. 자, 주어 자리에 온 경우고요. 자, 목적어 자리에 온 경우를 볼게요. 모르겠다. 언제 갈지. I don't know. 언제 갈지 when to go. 자, 이 문장에서 나는 모르겠어요. 언제 갈지. 목적어 자리에 들어왔어. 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갔네? 자, 그때는 무슨 품사? 명사처럼 쓰였다. 그래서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됐나요?